반갑습니다. 삼공프로 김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 반도체 생산라인의 레이저 장비 독점 예상이 되는 기업 이오테크닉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함께 살펴보시죠. 이오테크닉스의 제품을 보면 레이저 마커 점유율은 국내 95%, 전세계 60에서 65% 수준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데, 하나의 레이저 빔을 4개로 갈라 한 번에 4개의 가공물을 처리할 수 있는 multi-beam을 개발하여 레이저 마커 시장 점유율을 높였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레이저 annealing 장비는 웨이퍼 표면의 국소 부위의 온도만 급격히 올려 annealing을 실시하기 때문에 반도체 소자 및 회로의 손상을 방지하고 RTP 방식의 문제점인 웨이퍼가 뒤틀리거나 단층이 생기는 문제로부터 자유롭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반도체 웨이퍼 두께가 점점 얇아지는 요즘 기존 annealing 기술을 대체할 기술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HBM과 3D D램을 만들 때 적층 단수가 높아져도 셀 높이는 무한정 높일 수 없기 때문에 셀 간격을 미세화해야 하는데, 여기에 레이저 annealing 장비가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점으로 엑시머 레이저가 사용되어 왔는데, 엑시머 레이저의 경우 네온과 같은 희소가스가 사용되고 섬광 전구도 4개로 구성되어 한 달에 통상 2번씩 교체해 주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 삼성에서 이오테크닉스 annealing 장비로 대체할 예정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럼 이제 이오테크닉스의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의 일봉상 주가 흐름을 보면 12월 14만원을 저점으로 상승 초기 움직임이 발생되었고, 단기 중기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는 가운데 거래량 동반한 상승 움직임이 나오며 단기 저항 구간이었던 17만원을 돌파했습니다. 그 이후 상승 과정에서 조정받으며 17만원 부근까지 단기 조정이 나왔지만 전고점 구간이었던 17만원을 깨지 않고 유지가 되면서 17만원이 새로운 지지선으로 주가를 받쳐주었고, 그러면서 새로운 고점에 도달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현재 주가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춰 실적 증가도 기대되고 있어 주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단기적으로 19만원이 이탈되는 움직임이 없다면 추가 상승은 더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저평가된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외에 댓글 링크 활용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창 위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보이시죠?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링크 주소 클릭까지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 여기에서 성함과 연락처 기재를 해주시고 하단에 제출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문자바다 웹페이지입니다. 왼쪽 상단 보시면 삼공프로 확인하셨죠? 그리고 아래 보시면 3월 20일 9시 20분에 010-2789-8987 번호로 150분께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문자 내용 살펴보면 종목명 흥구석유 매수가 1,500원 이하, 목표가 15,000원 이상 제시를 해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려서 수익 드리고 있습니다. 40%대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1,000만원 투자하셨다고 하면 단기간에 400만원 수익인 것입니다. 고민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아래 번호로 2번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여 번호 남겨주시면 공유방에서 종목 공개와 자세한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정말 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종목, 여러분이 주식시장에서 하루 2에서 10% 수익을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은 오늘 오전 9시 20분경에 7%대에서 검색된 종목입니다. 먼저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거래량 동반한 주가 급등이 발생되고 바로 당일 조정 흐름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 이후에도 횡보조정이나 추가 하락 후 횡보조정이 발생되는 주가 모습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해당 종목의 일평균 거래량이 10만 주 미만으로 거래가 될 만큼 움직임이 없는 종목이다 보니 이전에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이 거래량 동반한 주가 급등만 나오면 매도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때문에 이런 모습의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의 거래량도 장 초반부터 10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며 단기 저항 구간이었던 4,200원 구간도 돌파하고 있어 현재 가격 유지가 된다면 추가 상승으로 단기 수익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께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소개해드린 종목은 단시간에 빠르게 급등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참여가 있어야만 빠르게 좋은 정보도 공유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민하다가 좋은 종목 고점에서 사거나 매수를 못하는 이런 실수 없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하단 연락처 010-2789-8987 번호로 2번 혹은 급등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카톡 등으로 내용 공유해서 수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